안녕하세요. 소잉디자이너 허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수강생분들이나 벤치님들 또 블로그를 통해서 제일 많이 문의를 해주시는 내 기본 패턴 그릴 수 있나요? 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수업을 진행해 보려고 해요. 제가 생각하기엔 상의보다 하의가 조금 더 수월한 것 같아서 일단 자기 기본 바지 패턴 그리는 방법과 그 기본 바지 패턴으로 통바지, 배기바지, 여러가지 바지의 종류가 많잖아요. 그래서 바지를 변형시키는 방법, 기본 바지 패턴에서 내가 원하는 바지로 변형시키는 방법까지 한 3, 4주에 걸쳐서 여러분께 수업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여기서 필요한 거, 자, 이 전지 한 장, 그 다음에 직각자 있으시면 직각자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60cm 그레이딩자, 그리고 곡자, 자, 연필하고 계산기만 필요하면 되겠어요. 이렇게 해서 손가락 2개 정도 들어가게 내 골반에서 제일 넓은 부분을 줄자로 재어주시고, 그 다음에 내가 만들려는 바지 길이를 재어주시도록 할게요. 저는 그래서 오늘 힙둘레 95cm에 총 길이, 바지 총 길이 90cm인 기본 바지 패턴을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세 가지 공식만 알면 되거든요. 첫 번째, 모든 패턴은 4분의 1 축소 패턴이라는 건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4분의 힙둘레 플러스 1cm, 두 번째 12분의 힙둘레 플러스 1cm, 세 번째 16분의 힙둘레 마이너스 1cm. 자, 요건 자막으로 제가 설명 한 번 더 적어 드릴 거고요. 요렇게 해서 요 세 가지 공식만 알면 남편분 거, 자녀분들 거, 그 다음에 형제 자매들 거, 모든 누구의 바지 패턴이든지 다. 자, 바지 패턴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은 조금 천천히 가도록 할게요. 자, 1번 이렇게 직각자로 너무 이 시접선에서 너무 붙지 마시고 어느 정도 여유분을 가지시고, 이 윗부분도 그렇고요. 여유분을 가지시고, 자, 1번 기역자를 먼저 그려주시도록 할게요. 자, 이 기역자는 내가 그리려는 바지 패턴의 레이아웃이 되는 거예요. 기준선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자, 1번 여기 출발점 1번에서 제가 지금 만들려고 했던 바지 길이만큼 밑으로 내려서 그려주시면 돼요. 자, 이게 60cm고요. 자, 90cm까지 그렸습니다. 1번 여기까지는 내 바지 길이. 자, 2번. 자, 1번 4분의 힙둘레 플러스 1을 계산할 때 저는 24.75가 나오네요. 자, 여기 1번에서 24.75만큼 그려주도록 할게요. 가로로 24.75, 세로로 24.75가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사각형을 그려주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가 1번 공식이었어요. 4분의 h 플러스 1cm. 자, 요 지점에서 자, 2번 공식. 자, 저는 계산했더니 8.916이 나오네요. 그래서 8.9를 위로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이어주고요. 그러면 이 부분이 2번 공식인 12분의 h 플러스 1cm라는 거예요. 자, 요 지점에서 3번 공식 16분의 힙둘레 마이너스 1cm 4.9375가 나오는데 4.9로 하겠습니다. 만큼 바깥으로 나와줄게요. 얘가 3번 공식 16분의 힙둘레 마이너스 1cm가 되는 거예요. 자, 이 부분과 이 부분을 사선으로 연결을 해주도록 할게요. 사선으로 연결해 주시고, 자, 요 지점을 꼭지점으로 해서 직각선을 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직각선을 그었더니 요 상태가 되네요. 자, 그렇게 하시고 얘를 직각선을 그은 얘를 3등분을 해줄 거예요. 저는 재봤더니 4.2cm, 4.25 정도 되네요. 그래서 나누기 3을 했더니 자, 1.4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3등분을 했어요. 자, 이렇게 하시고 허리 있는 부분에서 <clears throat> 안쪽으로 1cm 들어가시고 그 위로 1cm 올라간 지점에 점을 찍어주도록 할게요. 1cm, 이 위로 1cm. 그리고 내가 본 허리 우측 1번 기준선에서 위로 0.5cm 올라온 지점에 이렇게 간단한 선을 그어줄게요. 자, 그리고 곡자를 이용하셔서 이 3분의 가운데, 그러니까 이 전체 기준선에 한 3등분을 대강 잡으시고 가운데 부분은 선이 이탈하지 않는 한도 내에서, 자, 보이시나요? 얘는 거의 직선으로 빠지고 내가 좌측에 올려놓은 1cm랑 그 다음에 우측에 올라온 0.5cm랑 자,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도록 선을 한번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날렵한 허리선이 그어지는 게 보이시죠? 사람 몸은 말씀드렸다시피 직선이 아니고 곡선이에요. 지금 이 허리 부분에 앞배도 나오고 옆구리도 나왔기 때문에 여기를 이렇게 곡선으로 표현해줘야 편안한 옷이 된다는 거 알고 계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여기 1cm 올라온 이 지점과 그 다음에 이 지점, 제가 지금 X자 표시해드리는 요 네 지점을 한 번에 잘 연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요 지점과 요 지점은 이렇게 1차 선으로 연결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자연스럽게 S자나 S자를 이용해서 이제 앞사슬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가급적이면 내가 X자로 그어놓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가 한 번에 연결이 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이래야 자연스러운 곡선의 옷이 나온다는 거죠. 자, 이 얘기를 따라가다 보면 내 앞삿과 허리 부분, 그리고 이제 바지 길이가 나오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으면, 자, 여러분, 요 세 번째 공식인 16분의 힙둘레 마이너스 1cm, 요게 지금 4.93을 제가 만들었거든요. 요 지점 반으로 나눴더니 2.465가 되네요. 그래서 2.465, 저는 이렇게 반을 나눈 상태에서 이 반을 직각으로 만들어서, 선을 직각으로 만들어서 내가 만들려고 했던 바지 길이까지 쭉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랑 다시 만나는 거예요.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위에 이 삿 부분을 뺀 나머지 바지 길이를 재셔서 얘를 2등분을 하도록 할게요. 자, 재봤더니 65.3 정도가 나와요. 그래서 얘를 2등분 했더니 32.65가 이 반 길이가 되네요. 32.65, 32.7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까지가 이론상 나의 무릎 길이가 돼요. 근데 예전보단 지금 이 패턴을 그리는 복식 패턴 기준은 60년대 일본에서 가져온 그 공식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때보단 저희 쪽, 그러니까 지금 사람들 평균 신장도 길어졌고 다리 길이도 월등히 길어졌거든요. 그래서 무릎 길이를 여기다 놓으면 안 되고 여기서 2인치 정도 올라간, 센치로 따지면 한 5cm 정도가 됩니다. 2인치 올라간 요 지점을 무릎 길이로 할 거예요. 자, 여기와 여기가 같다는 거. 그리고 여기서 5cm 정도 올라왔어요. 올라왔다는 거. 위로 올라가서 여기가 무릎 길이라는 거. 이쪽이 무릎 길이가 된다는 거. 예를 들어서 카고 팬츠나 이런 걸 만들 때 앞무릎을 절개를 해서 옷의 활동성을 더 주고 옷을 좀 재미나게 만들기 위해서 무릎선을 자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여길 자르는 게 아니라 이 지점을 자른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렇게 해서 <clears throat> 다시 여기 이 위서부터 다시 2등분을 해서 전체 길이에서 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가로 길이가 몇이었죠? 처음에 1번 공식인 24.75였죠. 그래서 나눴더니 12.375가 나오네요. 12.4 정도 해서.
자, 이렇게 해서 4개의 점을 그은 다음에 저는 한 번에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는 절반이 되지만 이쪽은 삿부분에서 반이 더 나왔기 때문에 아까 4.935에 절반 정도 한 2.5cm 정도가 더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절반이 12.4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쪽에서부터 절반을 재셔서 자, 이제 4개의 점을 한 번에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바지 중앙선을 잡는 작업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바지 중앙선을 잡고요. 자, 이제 이 바지 밑단에서 양쪽으로 9cm씩 올라가도록 할게요. 자, 이 부분과 이 부분은 같습니다. 여기를 바지뿌리라고 하는데, 아주 그냥 기본형 일자 바지일 때, 그러니까 발목이 통과, 그러니까 아주 자연스럽게 발목이 통과하기 위해서는 요거보단 작으면 안 돼요. 그럼 이제 발이 뒤꿈치가 걸리게 된다는 얘기예요. 물론 신축성이 있는 원단이면 상관이 없지만 그렇지 않고 그냥 일반 직기면으로 만들 때는 이 9cm보다 작아지면 좀 힘들다는 거 알고 계시고. 자, 이제 바지 옆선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이 바지 뿌리에서 자, 요 지점에서 여러분 0.5cm 정도를 안으로 제가 들어왔어요. 이 지점에서 0.5cm를 향해 선을 완성선이 아닌 옅은 선을 좀 그어주도록 할게요. 이게 한 번에 가지가 않으니까. 그러면 얘랑 얘랑 이렇게 선이 만나게 이 0.5cm는 꼭 지나가게끔. 그럼 여기서 다시 완성선을 그려서 이렇게 올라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아까 그어놨던 이 허리단 선까지 이렇게 사선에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네. 그래서 바지 옆선이 요렇게 완성이 되었어요. 네, 이게 끝이 아니라 바지가 이렇게 생기지 않았잖아요. 곡자를 이용해서 자연스럽게 여기를 좀 정리를 해줄 거예요. 자, 너무 심한 굴곡을 지게 만들지 마시고, 자, 거의 있는 듯 없는 듯 내가 지금 완성된 이 기본 바지 통해서, 그러니까 기본 레이아웃에서 많이 변형되지 않게끔 자, 요 선을 이 곡자를 살살살살 위로 올려서 이동을 하시면서 곡자와 내가 지금 그었던 옆선이 크게 이탈되지 않는 한도 내에서, 자, 보이시나요? 차츰차츰 맞춰져 가고 있는 게 보이시죠? 이탈되지 않고 여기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선을 그어주도록 할게요. 이러면 자, 지금 다시 짙은 연필선으로 완성선을 제가 지금 긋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 바깥쪽으로 된 허리 옆선, 허리선서부터 다리까지 옆선이 생긴 사추로 가는 옆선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앞선 부분의 2분의 1 지점에서 나온 요 길이를 전체 5등분을 하도록 할게요. 자, 제가 재봤더니 아까 65점, 여기랑 같죠? 65점, 몇이었죠? 65.4, 4, 3 정도 나오네요. 자, 65.3을 5등분을 했더니, 자, 13.6, 13.1 정도씩 돼요. 13.06이니까 13.1, 26.2, 다시 죄송합니다. 계산이 빠르지 못해서 13.1, 네, 이렇게 했더니 지금 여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5등분을 했네요. 자, 그러시면 여기서 이 두 번째 이 부분이 전체 5분의 2 지점이 되겠죠. 자, 여기와 여기와 이 마지막 바지 뿌리를 한 번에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 지점이 아니라 안에서 자연스럽게 1인치 정도 들어간 지점이 될 거예요. 그러면 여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얘와 얘와 곡자를 이용해서 만나서, 자, 그러면은 여기 이제 요 열십자 부분을 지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곡자를 충분히 이용하셔서, 자, 1차로 흐린선을 이렇게 한번 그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자를 이용해서 아래서부터 위로 올라오도록 할게요. 자, 보이시나요? 이렇게 했더니, 자, 곡자를 한번 더 이용해서, 자, 여기까지 이렇게 이어주면, 자, 한 번 더 정확한 완성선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더니, 자, 요게 아니라 지금 다시 완성된 선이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하면 바지 뿌리에서부터 옆선, 자, 사출 향해서 오는 바지 가랑이선, 옆선으로, 자, 앞삭과 네, 허리를 지나는, 자, 앞판이 완성되었습니다. 뒷판은 완성된 앞판으로 늘려서 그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 이 뒤로 바지 앞판을 한 번 더 얼른 빨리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아까 그려놓은 앞판, 자, 반대편에다가 뒷판을 그리려고 앞판을 똑같이 하나를 더 재단을 했어요. 패턴을 그렸어요. 재단이 아니라. 자, 여기서 앞판을 기준으로 이제 뒷판이 그려지는 건데, 첫 번째, 그 뒤에 힙이 있으니까 당연히 앞판보다는 뒷판이 더 크다는 거 알고 계시고요. 자, 일단 바지뿌리부터 양쪽으로 1cm씩 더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 자, 이제 이 앞삭 부분을 그만큼 더 바깥쪽으로 그려줄게요. 아까 4.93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이렇게 간 만큼 또 가주도록 하는 거예요. 똑같은 길이만큼. 자, 두 번째, 거기서 끝난 지점에서, 자, 1.5cm 내려가서 표시해 주시고요. 이 앞삭과 뒷삭을 만나는 2등분한 이 지점은 1cm 내려가서 또 표시를 해주도록 할게요. 몇 가지만 알고 계시면 돼요. 자, 요 지점에서 1인치, 2.5cm 안으로 들어가고요. 들어간 지점에서 2.5cm 안으로 들어갔으니까 2.5cm, 지금은 이 레이아웃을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니라 완성된 앞판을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자, 이 앞판을 기준으로 2.5cm만큼 이쪽 좌측에서 우측으로 안으로 들어갔으니까 우측에서 바깥쪽으로 2.5cm만큼 나가줄게요. 네. 그렇게 하고, 자, 1cm 올라간 지점에서, 자, 직각으로 2.5cm, 그러니까 1인치 정도가 다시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다시 올라간 부분에서 자, 직각으로 선을 하나, 옅은 선을 하나 그어주도록 할게요. 여기서 1인치 정도 들어간 지점에, 자, 1인치 정도 들어간 지점에 이 부분을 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측 옆구리 쪽 허리 부분에 0.5cm가 앞판에서 올라왔잖아요. 0.5cm만큼 더 올라가서 일단 옅은 선으로 표현을 해줄게요. 자, 이렇게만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셔서 이번엔 조금 빨간색 선으로 제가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1cm 나간 이 바지뿌리 지점에서 자, 2.5cm 나간 이 지점까지 또 선으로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옅은 선으로 연결해서 얘를 꼭 지나도록 하시고요. 그러면 이 끝에 선으로 맞추시는 게 아니라 이 지점과 이 선을 연결을 하셔야 돼요. 자연스럽게. 그러면 이렇게 선 이탈이 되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한꺼번에 연결을 하셔야 돼요. 쭉 나갈게요. 쭉쭉쭉쭉 얘까지 또 다시 선을 한번 그어주시고 허리선 있는 데까지 나왔습니다. 자, 이 부분도 요 완성된 2.5cm 바깥으로 얘 향해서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옅은 선으로 그려주시고요. 여기서 잠깐 멈추신 다음에, 자, 여기서 이제 핸들링으로 가야 돼요. 여기 1.5cm 내려온 이 지점과 여기 1cm 내려온 이 지점을 뒷사슬 자연스럽게 연결을 해서 이 지점과, 그래서 이렇게 작았던 앞사슬 뒤에 힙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삿 자체를 깊고 길게 다시 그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셔서 이 2.5cm와 2.5cm를 자연스럽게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이게 이제 뒷삿인데 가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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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지점을 2.5cm를 들어가야 되지만 꼭 지날 필요는 없어요. 자, 최대한 공굴려서 핸들링으로 이렇게 예쁜 선을 만들어 주면 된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얘와 얘를 또 곡자를 갖고 만나요. 자, 충분히 충분히 곡을 많이 주신다고 생각하시고, 자, 내가 1cm 있는 데서부터 이렇게 그려왔으나, 자, 다시 만나는 지점은 이 지점이 되겠죠? 자연스럽게 내려간다면 이렇게 해서 바지통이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뒷사시 올라가고 이 허리 옆선, 뒷판 허리 옆선은 자연스럽게 위로 올라왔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 곡자로 다시 한번 이 2.5cm 되는 지점과 0.5cm 올려준 지점을 자연스럽게 곡자로 다시 한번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허리선까지 연결이 되면, 자, 앞판에 요 선이었던 앞판이 뒷판은 사치 더 커지면서 허리가 더 바깥으로 나가면서 좀 더 커진 게 보이시죠? 옷은 이렇게 만들어도 되긴 하지만 이쁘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이 지점도 최대한 요 2.5cm 나간 지점 건드리지 않으면서 얘랑 이렇게 선을 일자선으로 맞추시는 거예요. 맞추셔서 여기는 일자선이 나오고 곡이 완만하게 이어지도록 이렇게 해서 수정을 해주시면, 자, 제가 이 초록색 사인펜으로 다시 한번 뒷바지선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완성선을 그리는 겁니다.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잘 보시도록 하세요. 네, 지금 제가 그린 순서를 기억하시는 게 좋아요. 여러 번 돌려보시면서 이 순서대로 그리시면 헷갈릴 일이 없으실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도 저한테 배우셨던 많은 분들이 제가 굉장히 패턴을 쉽게 가르쳐 준다고 <laughs> 말씀들을 해주셔서 거기에 제가 자신감을 얻고 사는데, 한 번, 두 번 그려보시다 보면 누구든지 따라 그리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레이딩자와 이 곡자를 잘 이용하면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사람 몸은 곡선이 아니기 때문에, 직선이 아니기 때문에 자, 요렇게 해서 <clears throat> 이 바지 뿌리까지 완성을 하면, 자, 뒷 바지 패턴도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쉽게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일단 앞판을 그리실 줄 알면 뒷판은 얼마든지 충분히 그리실 수 있다는 거 아셨으면 좋겠고, 자, 앞판과 앞판을 이용한 뒷판 늘리기 알려드렸어요. 자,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밴드나 유튜브 블로그를 통해서 질문해 주시면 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기본 패턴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편안하게 입을 수 있고, 저희 허쌤 공방에서도 시그니처가 되다시피 굉장히 많은 분들이 만드시고 또 구입하시기도 하는 통바지 패턴 만드는 방법을 변형시키는 방법을 다음 영상에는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한 번씩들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